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11장 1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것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그 길을 떠나 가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사회를 보기 위해서 올라온 것은 아니고요, 제가 오늘 설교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제가 방금 기도를 드렸습니다마는 오늘 담임 목사님은 태국 선교사 훈련차 떠나셨고요. 우리 부교역자들은 우리 노회 소속 모든 부교역자들 세미나가 1박 2일 부산에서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해야 되는데 제가 낙점이 되었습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사실 제가 여기 선 것은 제 인생의 두 번째입니다. 제가 신앙생활 한 40년 전에 했습니다마는 그때 작은 개척교회를 섬겼드렸는데 그 전도사님 연세가 많으셔서 신학교를 늦게 다니셨어요. 그래서 한 번은 신학교 시험 기간 때문에 수요일날 예배를 드릴 수 없다라고 하여 저를 보고 예배를 인도하면 좋겠다. 그때는 제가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그 교회 젊은이는 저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무식하면 용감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흔쾌히 <laughs> 그걸 받아들여서 한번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철이 없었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무슨 생각으로 예배를 드렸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도 이 자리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자리입니다만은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은 우리 다윗이 그 블레셋 군대 골리앗을 물리치는, 저는 인생에 저한테 굉장히 그 표대가 됩니다. 그 어린 다윗이 그 이스라엘 군대다가 벌벌 떨고 있을 때 갑옷을 입혀주니까 갑옷이 맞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시골에서는 그런 말을 병아리 우장 썼다고 합니다. 병아리 키울 때 이렇게 작은 바구니를 씌워놓잖아요. 그렇게 컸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다윗이 그 골리앗을 물리친 거 보면 그 물맷돌도 저는 쉽게 이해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렸을 때 그런 놀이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이 굉장히 저한테는 많이 다가왔고 이해가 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제가 한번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한 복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굉장히 말씀이 어렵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해하기 쉽지 않은 단어들이 들어있고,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는 그런 내용들 같기도 합니다. 저도 이걸 읽으면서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복음의 소중함을 선포하는 본문인데요. 사용된 언어가 매우 강하고 자칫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거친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강한 언어가 아니면 표현하기 힘들 만큼 예수 복음이 우리 삶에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하신 겁니다. 우리 삶의 복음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첫째, 복음은 삶의 평화보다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내 인생이 내 삶의 평화보다 더 소중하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 삶의 평화가 가지는 가치는 말할 수 없이 소중하죠. 전쟁이 아니더라도 지금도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가족의 화평, 화목, 내 일상이 너무나 많이 소중한 것이 내 삶의 소중함인데, 주께서 선포하시기를 복음은 삶의 평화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34절에 주님이 오신 것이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 했습니다. 이 검이 바로 복음이라는 말씀이죠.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서 내 평화가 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짝믿음 때문에 가정 안에서 내가 평화가 깨어질 수도 있잖아요. 우리 자식들이 신앙생활을 안 해서 평화가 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들이 목사인데, 목사님이신데 부모가 끝까지 신앙생활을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 남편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아내가 믿지 않는 경우도 있고, 아내가 믿는데 남편이 믿지 않는 경우도 있고, 자식이 믿지 않는 경우, 너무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그 복음이, 그 평화가 깨지는 것보다 이 복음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칫 가정의 화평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포기해야 되나, 이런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단코 그것은 바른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삶의 평화가 흔들릴 때 이 십자가를 지는 듯 하지만 끝까지 이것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복음은 우리가 가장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인가를, 소중한 것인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하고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참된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라도 결코 복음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35절에서 38절까지가 비슷한 맥락으로 나가죠. 비슷한 말씀들입니다. 둘째, 예수 복음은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합니다. 39절에 보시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합니다.
우리 역사에 아주 훌륭한 분 중에 이순신 장군이 계시잖아요. 그분 훌륭한 말씀을 남기셨잖아요. 생즉사 사즉생. 살려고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고자 싸움에 임하는 자는 살 것이다 라는 이야기 했잖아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그는 비슷한 말씀입니다. 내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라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주님을 위하여 내 목숨을 잃는 자는 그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런 생명을 우리한테 주신다는 거죠. 천하를 얻어도 목숨을 잃는다면 허사일 만큼 목숨은 소중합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귀한 목숨마저 희생할 각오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주기철 목사님 말씀을 예로 들을 수 있잖아요. 그 당시에 한국의 모든 기독 지도자들이 신사참배를 강요당했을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비겁하게. 그거는 우상숭배가 아니야. 일본 왕에게 그냥 예의 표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일본이 원하는 그 예의 표하는 것을 하자. 이렇게 모두 신사참배를 했잖아요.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 끝까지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부르짖었잖아요. 그분이 그때 순교당하신 것 때문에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이렇게 부흥을 맛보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이만큼 복음은 소중한 것입니다. 내 생명을 잃을 만큼 우리 복음은 아주 귀한 것입니다. 셋째, 복음은 나 자신을 지극히 존귀한 자로 빚어냅니다. 40절에 보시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를 예수 믿게 한 사람, 그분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복음의 사람을 영접하는 것은 복음의 주님을 영접한다. 나아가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얼마나 큰 큰 복입니까? 결단코 우리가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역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창원에 푸드뱅크를 하나 하거든요. 작년 6월부터 매주 토요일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독거노인 130가정을 일주일치 반찬을 무료로 배달해 줍니다. 직접 만들어서. 미자립교회 아주 작은 교회 목사님들 5분하고 저하고 100% 자비량으로 합니다. 최근에는 조금씩 후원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만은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매주 토요일, 우리가 토요일만큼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데 그 토요일만큼도 거기에 희생을 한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복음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분들에게 지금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복음을 전하거든요. 사실은 시청에서 허가는 내주는 거기 때문에 신앙적인 것이 들어가면 바로 이걸 취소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인과관계가 잘 되니까 서로 대화를 하게 되잖아요. 제가 교회 장로입니다. 제가 그 목사님들이 저는 교회 목사입니다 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조심스럽게 기도해 주기도 합니다. 어떤 분이 굉장히 어려운 분인데 저희들이 집 안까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만은 한 분은 자기 집에 자꾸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거실에 밥상이 하나 차려져 있는데 김치통 뚜껑을 언제 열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김치가 이만큼 두껍게 시커멓게 변해져 있는 김치통 하나, 그 다음에 생라면에 스프를 뿌려놓은 것, 방 거실 전체 둘러싸고 있는 것은 소주병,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는 말이, 제가 오늘 새벽에 병원에 응급실에 갔다 왔습니다. 왜 갔다 왔습니까? 통증 때문에. 알고 보니까 간암에 폐암까지 걸린 분이에요. 가족이 없으니까, 가족이 있기는 있습니다만 자기 아들이 아주 중증장애인이라서 의령에 복지관에 하는데 엄마는 거기 AI 때문에 거기에 가 있고 자기 혼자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중한 암 치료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치료 그걸 케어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제가 사실은 장로거든요. 기도 한번 해드릴까요? 흔쾌히 해달래요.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마치고 나니까 그분이 저도 중학교까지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셔요. 어디 다니셨어요? 그러니까 저기 발림 럭키 아파트 뒤쪽에 세광교회 다녔다는 겁니다. 우리 주위에 참 이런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이제 뭐 항암 치료 때문에 제가 그 이후에 만나지 한 두 번 갔습니다만은 만나지를 못했습니다만은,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누군가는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전하지 못해서 복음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그런 간증을 하신 걸 제가 간접적으로 들었습니다. 자기는 천국을 몇 번 다녀왔대요. 입신을 해서. 근데 한 분은 자기 한참 앞쪽에 몇 사람 앞쪽에 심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겠죠. 왜 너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 왜 예수를 믿지 않았어? 하니까 그 사람 하는 말이 한 사람도 나를 예수 믿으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히틀러였다는 겁니다. 유대인 600만 명을 죽인 히틀러. 저는 정확한 사실을 모르겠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있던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 말씀하십니다. 사실은요, 최근에 우리 교회 한 사람이 전도돼가지고 왔는데 교회 바로 앞집 사람이래요. 수십 년을 그 집에 살았는데 교회를 오늘 처음 왔습니다. 교회 계단을 올라오는데 벌벌 떨더래요. 그래 왜 그래 떱니까? 그러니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 교회를 들어오고 나서는 굉장히 마음이 너무 화평하다는 거예요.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왜 교회를 이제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분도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내가 이 수십 년 동안 교회 앞집에 살았는데 단 한 사람도 날 보고 교회 가자 소리를 안 하더래요.
그거는 우리 잘못이 아닙니까? 결국 우리가 사는 목적은 복음 때문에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실수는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처갓집이 복음 예수를 믿지 않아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근데 그 완고하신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를 영접하고 가셨죠. 이분 구정 때 장모님이 야, 이분부터는 우리 제사를 안 지내면 안 되겠나? 그래서 제가 처남한테 전화했습니다. 처남, 이번에 제사 안 지내게 했는데 참 잘했지. 왜냐하면 자기 와이프가 일을 안 하니까 좋죠. 그러면 이번에 내가 좀 예배를 드리면 안 되겠나? 알아서 하세요. 우리 권씨 집안에, 그 유명한 권씨 집안에 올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복음은 우리 삶의 평화보다 훨씬 소중합니다. 복음 때문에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은 정말 복된 일입니다. 둘째, 복음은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셋째, 복음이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줍니다. 요한복음 11장 17절 25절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씀에 아멘 할렐루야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올려주시고요. 담임 목사님 지금 출타 중에 계시죠. 선교 훈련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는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들 도전받고 새로운 사역들을 잘 감당하시기를 원하고요. 밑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직분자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주님을 닮게 하는 일들과 중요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바르게 서야 됩니다. 지금 공교육이 얼마나 무너지는지 이름 잘 모르시죠? 우리는 교과서를 그냥 볼 수도 없습니다. 예전에 썬데이 서울보다 훨씬 더 교과서가 심각합니다. 우리 많은 환구가 있고요. 성도들의 가정과 중요합니다. 나라와 민족, 세상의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하셨는데 우리나라가 정말 마음에 안 들면 대통령을 쉽게 탄핵해버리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전 세계에 그냥 조롱거리가 됐는데 이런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국민이 선택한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우리 복음병원 고신대학교 고려신학대학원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결단코 차별금지법, 동성애법 이런 게 통과되면 안 되죠. 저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적인 것 이런 걸 떠나서요, 사상을 떠나서, 이념을 떠나서 동성애를 합법화하려고 하는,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교회를 탄압하려고 하는 당 대표가 서슴없이 공적으로 한국 교회를 10분의 1로 줄여야 된다고 그런 말을 해도 교인들이 반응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한국 교회가 그렇게 우리나라에 해악을 끼칩니까? 교회 하나 세우면 경찰서 10개 세우는 거 낫다고 그랬는데 그런 말씀을 들어도 분하지 않습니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지지해야 됩니까? 정말 우리나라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전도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우리 아이들 예전에는 얼마 전만 해도 학교 앞에 가면 그냥 노다지로 있었던 거 아닙니까? 지금은 학교 앞에서 그런 일들 하면 바로 신고해가서 잡혀갑니다. 노방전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신고하면 바로 잡아갑니다. 이런 세상이 바로 우리 눈앞에 있었는데 아직도 깨닫고 못하고 계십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행동해야 됩니다. 나라 민족과 한국교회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중언부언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새겨서 들으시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사역 온전히 잘 감당하는